일단 1차적으로 아까 말씀드렸던 냄새, 그리고 2차는 이제 물리적인 흔적, 그리고 3차는 뭐가 있을까요?
에어컨 필터요?
에어컨 필터도 정답입니다. 이게 냄새가 이제 안에서 이제 담배 냄새들이 이제 빠져나가지 못하니까 에어컨 필터에서 또 냄새가 나고, 그 안쪽에 있는 evaporator에도 니코틴이 쌓여요.
네. 아, 거기도 쪄드는구나.
예, 그러면은 이게 에어컨 필터를 간다 해서 냄새가 안 사라지거든요. 그래서 그 evaporator 클리닝을 하면 웬만해서는 사라집니다. 그리고 담배 핀 차는 이 밑에 내장재보다 이 위에 천장, 이 같은 경우에는 지금 스웨이드 재질인데, 아니면은 뭐 약간 부직포 같은 그 천장 있죠?
네.
일반 그런 거에 냄새가 많이 배겨요. 그리고 위에 또 천장 보면 엄청 거뭇거뭇합니다. 근데 이 차량은 신기하게 그런 흔적들은 보이는데 냄새는 나지 않거든요.
그러게요. 많이 나진 않네.
네. 근데 냄새로 구분이 안 갈 때는 이런 물리적인 흔적들로 꼭 찾아보시면 될 거예요.